네, 여러분 안녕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입니다. 근데요, 오늘은 여기 있는 V접기를 할 겁니다. 보이시죠? V를 접을 건데요.
대박이죠?
이걸 어떻게 접느냐? 저번에는 다이아몬드로 한번 접었죠?
다 보세요.
킹 영상 보시는 분들은, 전부 다 보시는 분들은 다 알겠지만, 다이아몬드 접기 했으니까 이번에는 V 접기를 해야겠죠? 자, V 접기는 종이 한 장 보고 싶은 색깔 뒤로 가서 일단은 세모를 접어줍니다. 접어주고
헐.
이거를 피세요.
네.
그럼 선을 보이겠죠?
네.
이렇게 아이스크림 접기를 하고요.
네. 또, 빨리!
여기 보면 여기는 하면 안 돼요.
아, 네.
요렇게
좀 이상하네요.
V접기는 쉬워서 이렇게 접으셨죠?
네. 네.
그러면 접으세요.
네, 접었어요.
요렇게
네. 그 다음은요?
이렇게 돼 있는 걸 요렇게 접으셨죠? 반으로.
네, 그 다음은요?
그러면 여기 있는 걸 이제 요런 식으로 접어줍니다.
아, 네.
이렇게 접어주고
알겠습니다.
이것도 이렇게 접어줍니다.
네.
그럼 이제 한 가지만 하면 돼요. 요거를 요런 식으로 요런 모양만 만들면 돼요. 돼 있죠? 요런 모양만, 요런 모양만 만드시고 어떻게 뭐냐 이런 거 아닙니다. 안 돼요. 이렇게 접으셔야 합니다. 여기 있는 모양 요렇게 만드시고 이렇게 돼 있겠죠? 접으세요. 이제 요거를 맞대고 이렇게 해서 접으면 완성입니다. 완성. 그래서 이걸 뭐 세 개 접어서 뭐 이런 식으로 조합을 한다든가 한번 해보세요. 재밌어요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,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. 저는 다음에 또
많이 많이 보세요!